십팔 절로 이십육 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실 때에 한 관리가 와서 절하며 이르되 내 딸이 방금 죽었사오나 오셔서 그 몸에 손을 얹어 주소서. 그러면 살겠나이다 하니, 예수께서 일어나 따라가심에 제자들도 가더니 열두 해 동안이나 혈루증으로 앓는 여자가 예수의 뒤로 와서 그 겉옷가를 만지니 이는 제 마음에 그 겉옷만 만져도 구원을 받겠다 함이라. 예수께서 돌이켜 그를 보시며 이르시되 딸아 안심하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하시니 여자가 그 즉시 구원을 받으니라. 예수께서 그 관리의 집에 가사 피리 부는 자들과 떠드는 무리를 보시고 이르시되 물러가라. 이 소녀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그들이 비웃더라. 무리를 내보낸 후에 예수께서 들어가사 소녀의 손을 잡으심에 일어나는지라. 그 소문이 그 온 땅에 퍼지더라. 아멘. 그 얼마 전에 그 이선균이란 그 배우가 스스로 목숨을 끊었습니다. 아, 제가 참 좋아하는 배우였는데 아, 얼마나 얼굴이 선하고 특별히 목소리가 너무 좋아서 아, 우리 많은 분들이 좋아하던 배우인데 아, 그렇게 생을 마감해서 참 안타까웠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설교를 준비하느냐고 여러 가지 통계를 좀 봤더니 제가 깜짝 놀랐어요. 예, 우리나라 청소년 중에 열 명 중에 한 명이 자살을 생각한답니다. 예, 그리고 백 명 중에 한 명이 시도를 하고요. 아니, 그 어린아이들이 왜 그런 끔찍한 생각을 하는지. 그리고 우리나라가 일 년에 자살하는 사람이 만 사천 명이 됩니다. 오이시디 국가 중에 당당하게 일 위입니다. 그러니까 하루 평균 계산해 봤더니 서른여덟 명이 자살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열두 시 다 됐으니까 오늘도 벌써 한 열다섯 명 정도는 자살을 한 겁니다. 이십, 삼십 대 사망 원인 일 위가 자살이라고 합니다. 너무나도 안타깝습니다. 그리고 통계를 봤더니 우리나라 오천만 명 그 인구 중에서 이천백사십만 명이 만성 질환에 시달리고 있다고 합니다. 그 중에 육십만 명은 아주 심각한 정신장애를 앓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 평균 나이가 굉장히 늘었죠. 팔십삼 세입니다. 여러분, 우리 일제 시대 때, 그러니까 천구백 초년에는 우리나라 평균 나이가 서른다섯 살밖에 안 됐습니다. 그래서 열다섯 살, 열 살에 장가가고 애 낳고 그리고 서른다섯 살에 죽는 거예요. 그러다가 누가 육십 세까지 살면 이건 기적 같은 일이라고 해서 환갑 잔치를 벌였던 겁니다.
근데 지금은 위상 상태가 좋고 영양 상태가 좋아서 팔십삼 세까지 평균 사는데, 근데 문제는 죽기 십일 년 동안, 평균 십일 년 동안 온갖 질병과 장애를 앓다가 죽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십일 년이나 그 긴 세월 동안 병을 달고 사는 거예요. 여러분, 참으로 이 땅에 이 죽음의 영이, 질병의 영이 가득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단순히 육체의 죽음이 문제가 아니라 더 무섭고 심각한 것은 우리의 영의 죽음이에요. 오늘 본문에는 혈루병으로 죽어가는 한 여인의 이야기가 있고, 그리고 관원이라고 했는데 이 마가복음에 보면 회당장이 야이로의 딸이라고 하죠. 그 야이로의 딸은 죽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 이야기를 통해서 육체의 질병과 죽음이 문제가 아니라 우리의 영적인 질병과 죽음에서 우리가 반드시 치유받고 은혜 받아야 된다는 것을 배워야 될 줄로, 체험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혈루병 앓는 여인에게는, 여인에게서 우리는 죽음이 순간에 오지만 서서히 인간을 완전히 정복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여인이 오늘날의 혈우병은 아니에요. 혈우병은 원래 남자만 걸리는 병이거든요. 그래서 이 여인에게 혈우병이란 진단은 정확하지 않지만 하여간 몸에서 피가 빠져나가고 있었던 거예요. 자그마치 십이 년 동안이나. 여러분, 피가 우리의 생명이죠. 여러분, 우리가 인공심장을 만들 수 있는데요, 인공피는 못 만듭니다. 그 피의 신비한 능력, 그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신 그 놀라운 능력을 인간이 흉내조차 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의 생명인 피가 십이 년 동안 조금씩 조금씩 빠져나가고 있었으니 이 여인의 삶이, 육체가 어떻게 됐겠어요? 여러분, 인간에게 어떤 바이러스나 병균이, 어, 들어오면 그 들어오자마자 갑자기 죽는 게 아니죠. 예, 천천히 온몸이 퍼져서 죽음에 이르게 됩니다. 암세포도 처음에는 뭐 몇백 개, 몇천 개 뭐 이렇게 누구나 다 갖게 돼요. 여러분, 암세포는 통계를 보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이 두 명 중에 한 명이 암에 걸리고 세 명 중에 한 명이 암으로 죽는답니다. 근데 그 암세포가 뭐 이삼백 개, 뭐 몇천 개 될 때는 사람이 그걸 극복할 수 있는데, 그것이 점점 점점 늘어나서 몇만 개, 몇억 개가 되면 이제는 고칠 수가 없고 죽게 되는 거예요. 창세기 이 장 십칠 절에 보면 하나님 아담에게 이렇게 말하십니다. 너는 선악과를 절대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엔 반드시 죽으리라고 하셨어요. 근데 아담이 그 말씀을 거역하고 선악과를 따먹었죠. 근데 따먹자마자 죽었나요? 반드시 죽는다고 그랬는데 안 죽었어요. 예. 그가 죽지 않고 구백삼십 년을 살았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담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먹는 즉시 하나님께 범죄하였고 그 심령에는 정죄의 낙인이 찍힌 거예요.
그로 인해 그 영은 죽었고 그 사망의 권세가 아담의 온몸에 확대되다가 그 생명이 소진되어서 구백삼십 년 만에 완전히 무너지고 만 겁니다. 이는 마치 사람이 숨이 끊어져서 땅에 묻히면 그 육체가 몇십 년 동안 아니면 몇백 년 동안 걸쳐서 다 재가 되는 것, 과정과 비슷합니다. 만약에 아담이 범죄하지 않았다면, 그의 영이 영이신 하나님과 늘 친밀한 교제 가운데 있었다면 그의 육체의 생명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영생을 누리는 축복을 누렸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가 범죄함으로 하나님과 영적인 교제가 끊어지자 그 육체도 그 순간부터 죽음을 향해 천천히 천천히 시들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아담 이후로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거역하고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노아 홍수를 통해서 사람들에게 경고하셨습니다. 너희가 범죄하면 멸망당한다, 죽는다. 그러나 여전히 사람들은 그 하나님의 경고를 무시하고 열심히 죄를 짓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들은 영생할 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지상 낙원을 꿈꿉니다. 예. 여러분, 요즘 에이아이가 아주 유명하죠. 그 에이아이는 그냥 인공지능인데 어, 그 다음에 나오는 게 에이지아이입니다. 그러니까 범용 인공지능입니다. Artificial General Intelligence라고 하는데, 이게 나오면요, 사람의 이성이랑 지능이랑 똑같아지는 겁니다. 그래서 스스로 판단하고 스스로 모든 것을 분석하고 그래요. 지금 에이아이도 그런 조짐이 벌써 보이는데, 그래서 에이지아이가 나오면 앞으로 오 년 내에 나온다고 하는데 인간의 모든 병을 다 고칠 수 있답니다. 그러니까 에이지아이가 지금까지 나온 모든 의학 논문을 다 섭렵해서 그보다 더 뛰어난 결론을 도출해서 인간이 고칠 수 없던 병들을 고칠 수 있는 신약을 에이지아이가 다 개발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인간의 수명이 짧은 건 그 텔로마이드 그 선이 짧아져서 죽는 건데, 그 에이지아이가 그 선을 늘리게 하는 약도 개발해서 인간은 영생할 수 있다는 어떤 그런 어, 주장까지 하는 학자들이 벌써 있어요. 예. 근데 또 다른 학자들은 뭐라고 그러냐면 에이지아이가 개발되면 예, 에이지아이가 지구의 이 환경을 파괴하는 가장 큰 요인이 그 존재가 인간이라고 판단하게 된답니다. 그럼 그 인간을 지구상에서 멸절시킨대요. 자기들 기계는 전혀 영향을 받지 않는 화학무기 같은 것들을 퍼뜨리고 아니면 전염병을 퍼뜨려서 인간을 멸망시킬 것이라는 그런 예견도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심판은 이미 내려졌고 온 인류는 저 지옥의 어둠을 향해 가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죽음은, 영적인 죽음은 순간적입니다. 그렇지만 그래서 반대로 영적인 생명의 회복도 순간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영접하는 그 순간 우리에게 영적인 생명이 시작되는 거예요. 근데 그 영적인 생명은 그 영적 죽음과 같이 똑같이 천천히 우리 온 몸에, 온 우리의 생명에 퍼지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다고 해서 당장 거룩해지는 게 아니죠. 당장 성자가 되는 게 아닙니다. 근데 우리가 예수를 믿고 주님과 늘 동행하고 주님을 계속 만지면, 주님과 만나면 그 거룩함이 우리 온 삶에, 우리 온 몸에 조금씩 조금씩 퍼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를 믿고 십 년이 이십 년이 지났는데도 거룩하지 못하고 변화되지 않고 강팍한 심령으로 사는 분들도 있죠. 예, 그런 분들은 참 문제인 겁니다. 심각한 문제입니다. 어, 제가 그 우리 경기도 그 양평 가는데 국수리라는 곳이 있어요. 거기가 일제시대 때, 아, 구한말 시대 때 커다란 항구가 있어서 거기 큰 마을이 있었습니다. 거기에 그 국수리 교회라고 있는데 그 교회 장로님한테 제가 들은 얘기예요. 그 교회 역사가 백 년이 넘습니다. 근데 그 백 년 전에 그 국수리에 조그만 교회를 하가 세워줬고 거기에 젊은 전도사님이 와서 열심히 사역을 했는데 그 마을 사또가 가끔 교회에 왔대요. 예, 특히 뭐 저녁, 주일 저녁 때 왔대요. 왜 왔냐면 은혜 받으려고 온 게 아니라 그 듣도 보지 못한 이야기를 자꾸 하니까 재밌어서, 예, 못 들어온 얘기하니까 이야기 들으려고 사또가 가끔 왔대요. 근데 그날 저녁에 이 젊은 전도사님이 막 소리를 지르면서 어? 조선의 축척제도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는다고, 그건 죄라고, 둘이 한 몸을 이루라고 하셨는데 왜 첩을 두냐고, 그건 간음이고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음란한 삶이라고. 그러니까 사또가 첩이 막 몇 명 있거든요. 그러니까 자기 보고 하는 소리인 줄 알고 이 사람이 벌떡 일어나가지고 강대상으로 가가지고 곤망대를 빼가지고 강대상을 확 내리치면서 네 이놈 어디 감히 그따위 소리를 지껄이느냐 하고 소리를 치고 나갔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때 이후로 그 사또의 집안이 몰락하기 시작하는데 육십 년이 지나고 났더니 그 자손들이 다 정신병자가 되고, 전과자가 되고, 어? 엄청난 심한 장애인이 되더라는 걸 그 마을 사람들이 구경하게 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그 얘기를 들으면서 그 곤망대를 치는, 감히 거룩한 하나님의 교회 강단, 강단을 이렇게 치는 그 순간 하나님께서 영적으로 심판하신 거죠. 근데 당장 그 일족을 다 죽인 게 아니라 그 하나님의 심판이 육십 년 동안 그 자손에게 퍼져갔던 것입니다.
여러분, 혈루병은 인간의 힘으로 치유할 수가 없습니다. 마가복음 오 장에 이 똑같은 사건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거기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열두 해를 혈루증을 앓는 한 여자가 있어 많은 의사에게 많은 괴로움을 받았고 가진 것도 다 허비하였으되 아무 효험도 없고 도리어 더 중하여진지라. 여러분, 우리나라 옛속담에 그런 말 있죠. 십 년 병치레 부자 없다. 그러니까 십 년 병치레 하면 있는 돈 다 쓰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여자도 수많은 그 의사를 찾아간 거예요. 거기서 돈을 내고 제발 내 병을 고쳐달라고 한 거예요. 그런데 아무 소용이 없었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오히려 병이 더 중해졌고 있는 돈을 다 쓰게 됐고 그의 몸은 점점 시들어가고 죽음을 향해 가고 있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범죄로 인하여 몰락하고 몰락하고 소진되어가는 우리 인생을 누가 막을 수 있어요? 누가 고칠 수가 있어요? 여러분, 인간의 종교, 철학, 윤리, 복지, 음악, 교육, 의학, 뭐 에이지아이 그 어떤 것도 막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정죄로 인하여 몰락해가고 생명이 시들어가는 인류의 혈루병은 그 어떤 누구도 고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공산주의자들은 칼 막스가 고친다고 그러죠. 이 사회의 병폐, 사회의 문제를 막스가 고쳐준다고 합니다. 자본주의, 막스 베버 같은 사람은 자본주의를 얘기하면서 자본주의가 인간의 문제를 해결해 준다고 합니다. 예. 복지국가를 만들면 된다고 합니다. 어떤 사람은 열심히 공덕을 쌓으면, 선한 일을 쌓으면 치료될 수 있다고 합니다. 어떤 사람은 교육을 잘하면 인류의 악을 제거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 모든 것이 혈루병 그 자가 십이 년 동안 많은 의원을 만났지만 아무 소용이 없었던 것처럼 인류의 죄와 죽음을 치유할 수 있는 의인은, 의원은 이 세상에 아무도 없습니다. 그들이 치유하였다고 처방받던 오히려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고통과 물질적으로 낭비만 되게 하는 아픔만 주는 그런 결과를 초래할 뿐입니다. 오직 주님의 옷자락을 붙들어야만 혈루의 근원까지 치유될 줄 믿습니다. 이 여인은 굉장히 그 성격이 소심하고 내성적인 것 같아요. 오늘 보면 십 절에 보니까 예수의 뒤로 와서 살짝 만졌어요. 그러니까 많은 환자들이, 병자들이 있었죠. 뭐 바디매오 같은 경우 아주 적극적으로 소리 지르고, 그리고 그 앞에 나가서 뭐 나 환자는 그 예수님 앞에 나가 엎드리면서 큰 소리로 나를 고쳐달라고 외치지 않습니까? 근데 이 여인은 말도 안 했어요. 예수님의 뒤로 몰래 가서 그 예수님의 옷자락을 살짝 만졌을 뿐이에요. 예.
마가복음 오 장 삼십삼 절에 보면 여자가 자기에게 이루어진 일을 알고 두려워하여 떨며 와서 그 앞에 엎드려 모든 사실을 여쭈니라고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 여자는 굉장히 두렵고 굉장히 떠는 그런 내성적이고 소심한 여자였던 것 같아요. 그 여인에게 믿음은 있었어요. 오늘 본문 이십 절에 이는 제 마음에 그 겉옷만 만져도 구원을 받겠다함이라. 그러니까 예수님을 만지면 옷만 만져도 구원받을 수 있고 치유받을 수 있다는 믿음은 있었지만 그 믿음이 너무 소극적이고 소심한 것이었어요. 아마 이 여인은 그래서 이 병에 걸렸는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여러분도 상식적으로 잘 아시잖아요. 성격이 내성적이고 소심한 사람은요, 상처 많이 받죠. 그 아픔을 잘 당합니다. 그런데 그 아픔을 표현을 안 해요. 그 상처받은 걸 표현 안 하고 그냥 품고 있어요. 성격이 외향적인 사람은 뭐, 뭐, 뭐 누가 슬프게 하거나 화나게 하면 뭐 금방 표현을 해서 그걸 쏟아내는데, 이 소심하고 내성적인 사람들은 그걸 계속 안에서 품고 품고 쌓고 쌓고 하다 보면 마음이 병들고 육체도 병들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마찬가지로 영적으로 소극적이고 주저하는 신앙은요, 이 혈루병 여자처럼 영역이 점점 빠지게 됩니다. 오늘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이 세속 도시에 살면서 적극적이고 개방적인 믿음 생활을 하지 않기 때문에 이 영적 혈루병에 걸린 사람들이 있어요. 예. 자꾸 자기 신앙을 숨겨요. 예. 자기 교회 직분도 막 숨겨요. 예. 여러분, 누구나 예수를 믿고 건강하고 풍성한 신앙생활을 하기 원한다면 가정이나 직장이나 학교에서나 사회에서 나는 크리스찬입니다. 나 예수 믿는 사람입니다. 이렇게 당당하게 밝혀야 됩니다. 예. 나는 위로와소망교회 교인입니다. 나는 주일날 교회 가야 됩니다. 그래서 주일날 일을 아마 일을 내가 할 수가 없습니다. 나는 크리스찬이기 때문에 그런 악한 짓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이런 말들을 담대하게 해야 됩니다. 그 실제 있었던 이야기인데, 제가 그 군대 그 군대 이등병이 그 어느 날 군대에서 그 회식하는 기회가 있었는데, 그때 고참이 소주를 다 이렇게 부하들에게 따라주면서 자, 우리 다 같이 건배 한잔 하자 이렇게 외쳤다는 거예요. 근데 이 군대 이등병이 제일 낮은 병 아닙니까? 계급 아닙니까? 근데 이 친구가 뭐라 하냐면, 아, 죄송하지만 저는 크리스찬이기 때문에 술을 안 먹습니다, 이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상관이, 병장이, 아니만 네가 크리스찬이든 아니든 간에 내가 먹으라면 먹는 거야. 어? 군대에서 하라면 하라는 거죠. 어디서 감히 안 먹겠다 그러는 거야. 당장 먹어. 그랬더니 크리스찬이 이 이등병이 계속, 아, 죄송하지만 저는 크리스찬이기 때문에 술을 먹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병장이 막 화를 내고 막 위협을 하는데도 꿈쩍하지 않으니까 나중에 어떻게 어? 타협을 했냐면, 그러면 요 소주 병마개, 소주 병마개 조그맣잖아요. 거기에 내가 소주를 이렇게 따라줄 테니까 거기 혀만 대라. 혀만 대면 내가 먹는 걸로 쳐줄게. 그랬다는 거예요. 그런데도 이 크리스찬 이등병이 죄송합니다. 제가 크리스찬이기 때문에 저는 술을 입에 대지 않겠습니다. 그렇게 고백을 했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병장이 막 응? 때리고 막 화를 낼 줄 알았더니 가만히 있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중에 이 이등병을 그 바깥으로 불러내면서, 불러내서 하는 말이, 야, 너 보니까 너 진짜 크리스찬 같다. 너 정말 예수 잘 믿는, 응? 크리스찬 같다. 사실은 나도 어렸을 때 교회 다녔다. 근데 내가 어떻게 하다 이렇게 타락해서 내가 이렇게 사는지 모르겠다. 그러니까 네가 나 좀 인도해다오. 네가 나 좀 다시 교회를 인도하고 예수 잘 믿게 나 좀 도와다오. 그러더라는 거예요. 예. 그럼 그 이등병이 자기가 크리스찬임을 당당히 밝히고 술을 안 먹겠다고 했기 때문에 한 사람의 영혼을 구원할 수 있는 놀라운 기회가 주어진 것입니다. 그럼 혈루병 걸린 이 여인은 그 회당장 야이로의 딸과 같이 죽지 않았어요. 죽어갈 뿐이에요. 그렇다면 누가 도와주기보다도 스스로 주님께 나가야 되는 거예요. 이 여인처럼 예수님께 나가서 예수님의 옷자락을 붙들고 늘어져야 되는 거예요. 예. 여러분, 죽은 사람은 어떻게 할 수가 없죠. 야이로의 딸은 죽었어요. 그러니까 죽은 사람이 어떻게 예수님께 나가 옷을 잡아요? 이 죽은 이 야이로의 딸은 주변에서 도와줘야 돼요. 그래서 아버지가 지금 사람을 보내서 예수님을 모셔오잖아요. 근데 아직 죽지 않은 사람은, 죽어가는 사람은 본인이 예수님께 나가서 간절히 주님께 구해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삶에 어려움이 있다면, 고통이 있다면, 자꾸 신앙이 빠져나간다면 주님께 간절히 부르셔야 되는 겁니다. 말씀을 열심히 붙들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금식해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한 번도 금식한 적이 없는 그리스도인은요, 일생에 아무 어려움이 없든지 아니면 한 번도 주님에 대한 온전한 믿음이 없든지 둘 중에 하나인 겁니다. 여러분, 혈루병 걸린 여인처럼 주님을 만지기만 하면 나을 수 있다는 믿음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과 제가 간절히 예수님의 옷자락을 붙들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럼 반드시 주님은 오늘 이 여인을 치유해 준 것처럼 안심하라 여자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고 하신 것처럼 여러분에게도 그렇게 말씀해 주실 것입니다. 안심하라, 내가 너를 도와주마, 내가 반드시 너의 병을 치유해 주마, 너의 문제를 내가 해결해 주마, 그렇게 말씀하실 겁니다. 많은 성도들이 첫사랑을 잃어버리고 대충 세상과 타협하면서 신앙생활을 합니다. 여러분, 그러면 우리 신앙이 자꾸 빠져나가는 거예요. 예.
여러분, 우리 신앙이 가장 강건할 때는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예요. 아까 내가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을 당당히 밝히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강력한 우리에게 믿음을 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선포하는 겁니다. 예수 믿으면 구원받습니다. 이렇게 외치는 거예요. 제가 그 청년부 때 그 동해안으로 우리 청년들과 함께 가가지고 동해안 그 일대를 저, 아, 저 뭐야, 그 속초에서 저기 삼척까지 이렇게 해안가를 훑으면서 전도를 한 적이 있어요. 근데 이제 그렇게 간다고 하니까 우리 그 청년부에 나온 지 얼마 안 되는 여자 청년이, 우리 자매가 아, 전도여행 간다고 하지만 뭐 전도는 잠깐 하고 그 해변에서 놀고 밤에는 이제 모닥불 피워놓고 뭐 기타 치면서 막 그 노래하고 막 이런 걸 상상한 거예요. 그래서 따라온 거예요. 예. 근데 따라서 보니까 우리는 한 번도 모닥불 안 폈거든요. 예. 한 번도 뭐, 뭐 캠프파이어 이런 거 한 적이 없어요. 아침부터 저녁까지 계속 전도하고 이제 저녁에는 밥 먹고 그 교회에서 여러 그, 그 강원도 교회에서 미리 연락해가지고 거기서 이제 잠을 자면서 계속 기도하고, 예, 간증하고 그날 전도할 때 어떤 일이 있었는지 그런 일을 막 눈물로 막 간증하고 막 기도하고 막 그랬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 자매는 너무 당황한 거예요. 예. 그래서 나중에 막 그 마지막 날 막 울면서 얘기를 하는데 자기는 정말 이렇게 정말 전도만 할 줄 몰랐다는 거예요. 근데 막 전도를 하라고 자기한테도 전도 주고 막 시키는데 자기도 예수를 안 믿는데요. 예. 자기도 예수에 대한 믿음이 없는데 구원의 확신이 없는데 내가 어떻게 전도를 하냐는 거예요. 그래서 막 쭈삣쭈삣하고 막 옆에 그냥 서 있었고 그랬는데, 아, 남들은 열심히 전도하는데 자기만 계속 옆에 서 있거나 숨어 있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자기도 그냥 몇 번 이렇게 예수 구원받으세요 하고 이렇게 전도를 나눠줬는데, 아, 그걸 자꾸 하다 보니까 자기에게 믿음이 들어오더라는 거예요. 한 번도 믿어지지 않았는데 정말 예수님이 내 죄를 위해서 죽으셨구나, 주님이 나를 사랑하시구나, 그게 막 믿어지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제가 확실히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러면서 막 울면서 고백하는 걸 아주 제가 몇십 년 지났는데 생생하게 기억합니다. 그래서 그 자매는 지금은 목사님 사모님이 되었어요. 그러니까 전도하는 것처럼 확실한 믿음이 없습니다. 예. 이 혈루병 여인은 주님을 만짐으로 그 병에서 구원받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기독교의 신앙은 주님을 만나는 거예요. 성경 말씀을 통해, 기도를 통해서 주님을 만나면 우리의 모든 병이 치유받고 구원받고 변화되고 회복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반드시 우리 성경을 통해, 기도를 통해 주님을 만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럼 죽은 사람은 근데 주님께 나올 수가 없어요. 이 회당장 야이로의 딸은 죽었기 때문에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런 사람은 주변에서 도와줘야 됩니다. 여러분, 심령이 죽은 상태는요, 인생의 참된 행복과 기쁨을 결코 누릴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이 회당장은 당시에 어떤 장로라고 할 수 있어요. 사회에 유력한 사람이고 돈과 명예와 지위와 인격을 소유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그 마을에서 가장 훌륭한 사람을 그 회당장, 요즘 말하면 교회인데 그 교회의 담임 목사로 세워준 거예요. 근데 무슨 소용이 있어요? 지금 사랑한 딸이 죽었는데. 여러분, 그런 말 있죠? 부모는 땅에 묻지만 죽으면 자식은 내 가슴에 묻는단 말이 있어요. 그러니까 자식을 앞세운 부모는요, 견딜 수가 없는 겁니다. 제가 요즘은 그런 분 잘 못 보는데 다 병원에 입원해서 그런지, 제가 어렸을 때 우리 동네에 이 미친 분이 정신질환에 걸린, 정신분열증에 걸린 분들이 몇 분 계셨어요. 근데 그 중에 한 분은 맨날 그 여자의, 여자 인형을 이렇게 맨날 들고 다녀요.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어, 저분은 왜 저러냐고. 아기가 죽었다는 거예요. 딸이 죽었다는 거예요. 그때부터 정신이 나와가지고 저렇게 맨날 인형만 들고 다닌다는 거예요. 여러분, 자식이 죽으면 정신을, 온전한 정신을 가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 사람에게 아무리 좋은 옷 입히고 좋은 음식 먹여봐야 그 사람의 마음에 치유가 없습니다. 기쁨이 있을 수가 없어요. 여러분, 이와 같이 심령이 죽어있는 사람은요, 참된 기쁨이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대인들은 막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처럼 보이죠? 그러면 우리 성도들은 솔로몬과 같이 그들의 웃음을 미친 것으로 볼 수 있는 통찰력이 필요합니다. 전도서 이 장 이 절에 내가 웃음에 관하여 말하여 이르기를 그것은 미친 것이라 하였고 희락에 대하여 이르기를 이것이 무슨 소용이 있는가 하였노라. 솔로몬이 그렇게 얘기했어요. 맨날 파티하던 그 사람이 이 웃음이 미친 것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면서 전도서에 솔로몬이 뭐라고 하냐면 잔치집에 가는 것보다 초상집에 가라. 그러면 내 영혼이 변화되고 유익이 있을 것이다. 초상집에 가서 그 사람의 죽음을 보고 너의 죽음을 기억하고 준비하라는 거예요. 마가복음 오 장 사 절에 사십일 절에 보면 예수님은 그 죽은 소녀의 손을 잡고 소녀야 일어나라, 달리다굼이라고 선포하실 때 그 소녀가 일어나서 걸어다닙니다. 여러분, 우리도 죽어있는 사람들의 손을 잡아줘야 합니다. 차갑고 냉랭한 그들의 손을 따뜻한 주님의 사랑으로 잡아서 그 심령을 녹이고 다시 살아나게 해야 되는 것입니다. 선포해야 됩니다. 죄악의 자리에서 일어나십시오. 회개하십시오. 예수를 영접하십시오. 그러면 당신은 살 수 있습니다. 당신은 변화될 수 있습니다. 당신은 치유받을 수 있습니다.
그때 죄와 슬픔에 죽어있던 심령들이 일어나서 하늘의 생명을 얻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죽어있습니까? 여러분 죽어가는 사람들입니까? 아니면 죽은 사람을 살리는 사람입니까? 여러분 모두 우리 주님께 나오시길 바랍니다. 그 옷자락을 간절히 붙들기 원합니다. 그래서 모든 질병에서 해방되어서 죽은 자를 살리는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우리가 주님께 나가기 원합니다. 주님의 옷자락을 붙들기 원합니다. 우리를 치유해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우리의 상처 아픔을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죄악을 깨끗이 씻겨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이 주시는 그 놀라운 영원한 생명을 소유하고 우리가 기쁨과 환희에 젖어서 찬송하며 주님을 높이며 주님을 선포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죽어가는 자가 아니라 죽은 자를 살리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